주인공이 아니라 일단 이놈이 주인공이야. 얘가 만약에 이 점 삼이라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얘가 이 점 삼이라면 얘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얼마가 되지?
이,
이가 되잖아. 그럼 이 점, 어? 이 점 삼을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이 점 삼은 뭐가 된다고? 이가 돼. 그럼 얘가 이 점 칠이라면 이 점 칠은 뭐가 되니?
사, 삼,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 계산 결과가 이 점 삼이니까 얘가 이 점 삼이든지 얘가 이 점 칠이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럼 이 점 삼이라는 놈이 반올림에서 이가 됐다는 얘기는 이 이 점 삼은 누구랑 누구세요? 우리가 반올림을 했다는 얘기는 반올림에서 이가 되는 놈은 뭐가 있어?
이 점 일 점
일 점 오에서
그렇지.
아, 일 점
일 점 오부터 시작해서 이
일 점 오까지.
이 점 사.
점 사 구구구구구구까지 뭐 이런 말이잖아. 그 말은 반올림에서 이가 되는 놈은 만약에 걔를 X라고 한다면, 아, A라고 해보자. A라고 한다면 반올림에서 이가 됐다는 얘기는 얘가 일 점 오보다는 크고 이 점 오보다는 작거나 크거나 같고 이 점 오보다는 작다는 얘기 아니냐고.
네.
맞지? 그 다음 반올림에서 삼이 됐다는 얘기는 여기에 해당하는 이 수들이, 그럼 얘를 B라고 해볼게. 이 주인공 얘는 얘가 반올림에서 삼으로 변신을 한 거야. 그럼 얘가 가지는 숫자는 뭐에서 이 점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다는 얘기잖아. 그럼 내가 아, 삼 점 오보다. 그럼 내한테 반올림한 결과를 줬거든요. 반올림한 결과가 이래. 그 말은 내가 이 수가 뭔지는 모르지만 얘는 이에서 뭔 짓 한 거야?
영
영 점 오,
영 점 오 뺀 거잖아.
점 오.
얘는 이에다가 뭔 짓 한 거야?
영 점 오.
영 점 오를 더한 거야. 반올림한 결과가 삼이라고 준 거야. 그 말은 얘가 뭐라는 얘기야? 삼, 삼, 삼에서 영 점 오 뺐다는 얘기지.
네.
얘는 삼에서 영 점 오 더했다는 얘기지. 이까지 이해되죠? 그럼 내가 얘들이 일 점 칠, 일 점 팔, 일 점 구 이런 거에 해당하는 숫자를 걔가 얘인 거잖아. 얘를 지금 반올림해서 이게 됐다는 얘기거든? 맞지? 그럼 얘가 반올림한 결과 이랑 삼을 얘기하는 거잖아. 얘가 반올림한 결과니까. 그럼 반올림하기 저, 하기 전인 얘들이 결국 반올림해서 정수가 된 거잖아요. 그럼 지금 반올림하기 전인 이거 지울게요. 반올림하기 전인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오 이놈이 반올림에서 이 수가 된 거야. 그럼 이 수는 당연히 뭘까? 정수겠지. 이까지 이해돼? 왜냐하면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정수겠죠. 맞아? 그럼 이놈들은 반올림에서 딱 얘가 된 거야. 얘가 이 이런 건 거야. 그럼 얘들은 여기에서 뭐 뺀 거?
이 엑스 플러스 육에서 영 점 오 뺀 거 이분의 일이라고 적을게요.
마이너스
얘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 이 엑스 플러스 육에서 이분의 일을 더한 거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지. 이해돼요? 이까지. 아, 일단 이렇게 적고 시작을 했어. 그런데 자, 이렇게 되면 x에 대한 부등식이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x는 뭐야?
실수.
모든 실수야. 근데 내가 이걸 막 푼다고 해서 x가 어떤 범위가 나왔다 치자, 얘들아. 그럼 x는 모든 실수인데 그 범위 안에 있는 x값을 구하기가 힘들지. 모든 실수를 다 더하라고 했단 말이야 지금. 근데 우리한테 제한된 조건을 준 건 x가 아니야. x는 뭐가 돼도 된다는 얘기야 지금. 근데 딱 하나 제한된 조건이 뭐 있지? 반올림한 얘가 뭐라고?
정수.
정수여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일단 이대로 x를 막 풀어버리면 x가 뭐가 될 수 있는 애가 많이 나오니까 어떤 제한 조건을 부-, 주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지. 내한테 준 제한 조건은 이놈이 뭐다? 정수다였단 말이야. 이 엑스 플러스 육이 정수, 우리 보통 정수를 스펠링으로 n으로 많이 표현을 하죠. 얘가 n이다. 즉 정수다를 써먹어야 된다고. 그럼 어쨌든 n은 정수니까 예를 들어서 n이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다고 나왔다. 그럼 n이 될 수 있는 거 딱 뭐밖에 없어?
다시 말해.
다시 숫자를 넉넉히 숫자를 까먹고.
<laughs> 이렇게 있었다 치자. n이 될 수 있는 거 일밖에 없잖아.
일, 일,
n이 일에서 사까지가 나왔다 치자.
이, 삼.
이랑 삼인 거 알잖아. 왜? 정수라는 제한 조건이 있거든. 근데 x가 이렇게 나오면 제한 조건이 없어서 풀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럼 x에 대한 부등식을 뭘로 바꾸자? n에 대한 부등식으로 바꾸자. n은 어차피 정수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얘가 이 엑스는 엔 마이너스 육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n은 정수라고요, 여전히. 여기 이 엑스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을 넣고 x자리에 n을 넣어서 n에 대한 부등식을 바꾸자고. n은 어차피 정수니까. 그럼 이 엑스에다가 엔 마이너스 육을 넣어, 에? 야, 이 엑스 뭐래?
그냥 그냥 이엑스 플러스 육이랑 n.
이걸 왜 얘한테 바보가. 여기 n 넣으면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이 엑스가 엔 마이너스 육이라서 x는 이분의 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x자리에다가 얘를 집어넣읍시다. 그럼 뭐가 돼요?
이분의 n 마이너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오. 맞죠? 어, 됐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 얘 집어넣으면 이분의 엔 마이너스 팔. 그 다음 이 엑스 플러스 육이 n이니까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가겠지. 그럼 n에 대한 부등식이 됐다고요? n은 어차피 뭐라고? 정수라고. 그럼 어떤 부등호가 나오면 그 안에 있는 정수를 찾는 건 우리가 쉽다고요. 자, 일단 너무 계산하기가 짜증나니까 뭐 곱할까?
이, 아, 사.
이.
사 곱해야 돼.
아.
왜냐면 얘들까지 없애줘야 되니까 사를 곱하면 사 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 사를 곱한다는 건 이 곱하기 이를 곱한다는 얘기잖아. 이 이는 얘한테 주고 이 이는 얘한테 주려고 우리가 사 곱한 거야, 그치? 그럼 여기에다 이 곱하면 엔 마이너스 십.
여기다 이 곱하면 엔 마이너스 십육, 여기다 사 곱하면 사 엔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됐어? 자, 얘 전개할게. n제곱 마이너스 이십육 엔 플러스 백육십. 이거 두 개 풀게요. n제곱에 마이너스 삼십 엔. 맞나? 어, 어, 어.
맞아요. 왜, 왜, 왜 그래요, 쌤?
숫자가 이렇게 더럽게 나왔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마이너스 삼십 엔 어쨌든 넘겨보자. 플러스
백육십이.
백육. 어,
느낌이 싸하다.
그니까.
어, 원래 저거였어?
그렇지? 어쨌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얘 풀면 n제곱 마이너스 삼십 엔 똑같네. 마이너스 삼십 엔 마이 플러스 백오십팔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부등식이 나왔어. 근데 이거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공식 씁시다. n은.
아,
그러니까 얘 부등식으로 안 하고 일단 방정식으로 풀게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육십삼 이렇게 나온 거야. 그 다음 얘도 일단 방정식으로 풀자. 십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칠, 육십칠? 어, 맞아.
너무 더워.
여기까지 나왔지? 숫자. 그래서 자 봅시다.
왜 저한테 딱, 아니다, 터졌다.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정수니까 정수니까 괜찮아.
아니, 아니야. 범위야, 범위.
안 어려워. 아, 맞게 가고 있어. 얘는 얼만데 얘들아?
칠 점 얼마.
그렇지. 칠 점 얼마 얼마야? 얘는요?
팔 점
팔 점 얼마 얼마야?
팔 점 얼마 얼마.
자, 이 팔 점 얼마 얼마? 부등식을 풀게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어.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작, 큰 거잖아. 십오에서 칠을 더하면
이십사, 이십이.
이십이 점 땡땡땡땡.
여기 이십이 점 땡땡땡 뭐 구였던 것 같은데?
싸하죠, 뭔가.
얼마 얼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칠 점 얼마 얼마 빼면요?
네.
아, 맞는 거, 맞는 것 같다. 칠 점 얼마 빼면 얼만데?
팔 점 어, 육, 칠, 아, 칠
이거 육 점? 에? 뭐야, 뭐,
칠 점 얼마 얼마잖아.
점 얼마 얼마. 다들 뺄새도 못한다.
십오에서 칠을 빼면 팔인데 뒤에 있는 거 더 빼야 되니까.
네.
아.
그래서 얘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가겠지? 그 다음 얘는 십오에다가 팔을 더했으니까
이십삼.
삼 점
이십삼 점 얼마 얼마.
이십삼 점 얼마 얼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아이고 작고, 그 다음에 아까 얘 작다 했어.
에스에스 동그, 동그라미. 네, 동, 동그라미 색칠 안, 동그라미 색칠 안 돼 있잖아요.
뭐라고? 등. 어, 근데 어차피 정수 아니라서. 그 다음 팔 빼면요?
육 점 얼마.
어, 육 점 얼마 얼마보다는 크고 이렇게 된 거네.
커요.
네.
와.
그럼 이런 n의, n의 범위가 나왔어. 근데 n은 뭐였다고 처음부터?
정수.
정수였어. 육 점 얼마 얼마보다 크고 칠 점 얼마보다 작은 거. n이 될 수 있는 거 얼마?
칠.
칠.
또는 이십이 점 얼마보다 어, n은 얼마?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 이거밖에 없지?
네.
자, 근데 나는 구하는 게 n이 아니었어. 뭐 구하는 거였어?
X.
x 구하는 거였어. 아까 뭐였는데? 요거 있잖아, 요거.
네네.
맞지? 그럼 이엑스 얘다 넣을까 그냥?
네.
여기다 넣자. 이때 n이 칠일 때 x는요? 아, 맞잖아.
이분의
뭐 하고 있었노? 이분의 일이지?
네.
여기다 이분의 칠 빼기니까 얘는 x는?
음, 이분의 십.
어? 아, 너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의 맞나? 육, 십, 칠이가 나왔네. 그래서 두 개를 다 더하랬나?
어, 네.
어, 왜 나는 이런 분수가 아니었던 것 같지?
더하면 설마 때문에.
답은 구.
구. 맞긴 해요. 맞긴 한데 쌤, 쌤.